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심장 초음파인데요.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도 고혈압을 알 수 있는지 궁금증 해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천대 길병원 심부전 폐고혈압센터의 정욱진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 편 영상 주제 심장 초음파입니다. 이제 고혈압을 잰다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이제 팔에 커프를 두르고 네, 혈압을 측정하는 모습을 떠올리게 되는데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도 고혈압인지 여부를 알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커프를 감고. 네.
그런가요?
정확히 말씀드린 이제 폐고혈압. 고혈압은 그냥 커프로 재는 게 너무 편하기 때문에 그냥 그, 그걸로 재시면 될 것 같고, 심초음파로는 그 우리가 폐고혈압, 그러니까 저 안쪽에 그 폐혈관계에 있는 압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압력을 이 도플러라는 걸 이용해서 그 압력을 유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중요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모든 고혈압 환자에게 심장 초음파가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겠네요?
아니죠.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 이제 고혈압이 있으면 심장에 이제 변화가 오기 때문에 그걸 합병증이라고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그 심장이 두꺼워진다든지 기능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거를 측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혈압을 진단받으실 때는 심초음파 검사를 꼭 한번 하시는 게 중요하고, 치료 중에도 어, 의사 선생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은 심장의 구조와 기능을 보는 검사는 중요한 검사이기 때문에 심장 초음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음. 네. 네.
이제 비싸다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대개 그 보험이 안 되면 한 이삼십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비싼 검사인데, 근데 이제 다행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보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진 환자는 이제 보험을 거의 해드릴 수가 있고, 앞으로 아마 어, 초음파의 급여화가 되면은 이제 보험 혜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참고로 이제 미국 같은 데서 이거 받으려면은 한 백만 원이 넘습니다, 검사가. 그리고 어, 이게 그래서 그 지금 우리나라에서 의료를 받으신다는 것 자체가 가격 경쟁력 또 효율성 면에서는 정말 좋은 나라에 사시고 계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요. 이 고혈압 외에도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질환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심장의 이제 대부분의 질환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심장 초음파 하는 데를 이제 심장 질환의 관제탑 역할을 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원인 진단이 중요한 검사들이 있죠.
오, 네. 네.
뭐 판막 질환, 뭐 그 심장 기능에 대한 질환, 그다음에 심장막, 심낭에 대한 질환들, 뭐 대동맥 질환까지, 그러니까 여러 질환들을 우리가 심장을 통, 그 구조랑 기능을 보기 때문에 진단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치료 과정을 모니터링 할 수가 있고, 예후를 판단할 수 있고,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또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굉장히 중요한 검사고 심혈관 질환에 있어서 하여튼에 그 관제탑 역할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초음파니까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도 통증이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부담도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비싼 거 빼고는 다 좋습니다.
<laughs> 네, 심장 초음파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그러면 검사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검사를 할 때는 이제 안정된 상태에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너무 막 심장이 빨리 뛴다든지 아니면 또 물을 막 너무 많이 드시고 오셨다든지 그러 너무 또 이제 탈수가 됐다든지 그러면 정확한 심장 기능을 측정하는데 이제 장애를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정된 상태에서 편안한 상태로 오시면 되겠고, 정확한 검사를 받으셔야지 이제 거기에 따른 치료가 이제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진단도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사 편에서는 심장 초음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가천대 길병원 정욱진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